자, 안녕하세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바로 시즌 육에서 챔피언들한테 어떤 아이템을 주는 게 적절할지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일단 들어가기에 앞서서 무조건 삼신기 요런 거보다는 좀 어울리는 템들을 여러가지 알려드릴 거니까 그 중에서 나오는 걸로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탱커들한테 뭐 덤불조끼, 뭐 가고일, 뭐 용발, 거결, 워모그 뭐 요런 것들 주는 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탱커들은 빼고 딜러들 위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자, 첫 번째로 일 코스트짜리부터 알아볼게요. 자, 일단 이즈리얼 같은 경우는 무조건 물리딜이에요. 스킬도 물리딜, 평타도 물리딜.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물리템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즈리얼로 빌드업을 한다고 생각을 했을 때는 뭐 인피, 뭐 정손, 뭐 거학 요런 에이디스러운 템들을 주셔도 좋고요. 나는 여기에 그냥 스킬을 좀 자주 쓰게 하고 싶어. 그럼 블루, 이 친구가 마나통이 사십입니다. 그래가지고 블루도 어울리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추가적으로 이즈리얼은 고물상으로 빌드업을 많이 하기 때문에 고물상 효과가 이제 아이템을 단일템을 넣어놓으면 하나가 완제템이 돼요. 그래가지고 보통 대검, 대검을 넣어주시면은 좋은 아이템들이 많이 뜹니다. 자, 두 번째로 직스인데요. 직스는 누가 봐도 마법들이죠. 마나통이 높기 때문에 뭐 블루나 쇼진 요런 걸 하나씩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둘 다 주는 건 조금 과하죠. 그래서 뭐 그런 것들 플러스 할 수도 있고, 뭐 예를 들어 복원, 뭐 인피 요런 식으로 줄 수도 있고요. 초반에 뭐 대천사가 뭐 아이템에서 떴다면 요렇게 만들어 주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은 트페입니다. 트페는 마나통이 사십이에요. 그러면 블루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친구라고 할 수 있겠죠. 자, 블루 플러스 복원 요렇게 넣어주시면은 치명타까지 생기고요. 여기에 인피까지 주면 백 퍼센트 치명타 요런 식으로 주셔도 되고요. 뭐 예를 들어 초반에 라바돈이 나왔다, 뭐 대천사가 나왔다, 요런 마법템들이 있다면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케이틀린입니다. 이 친구는 이제 쇼진이나 뭐 구인수 요런 템들이 잘 어울립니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를 쓸 때는 보통 요렇게 빌드업을 하지 않아요. 보통 케이틀린을 쓸 때는 아무 템을 안 줍니다. 빌드업으로 쓸 때. 하지만 reroll deck으로 삼성을 찍었을 때는 주는 템은 쇼진, 뭐 구인수 요런 거. 자, 그 다음은 트위치입니다. 트위치는 암살자예요. 암살자 같이 않아 보이지만 암살자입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아까 말했던 이즈리얼과 같이 물리딜입니다. 스킬도 물리딜, 평타도 물리딜. 그래가지고 이 친구한테는 물리템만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 친구를 쓴다면 아무래도 암살자다 보니까 인피 요런 게 잘 어울리겠죠. 그리고 공격력에 비례하는 물리 피해를 추가적으로 입히기 때문에 주검 같은 것도 잘 어울릴 수 있고요. 공속을 빠르게 해서 구인수도 어울릴 수 있고요. 아니면 뭐 거학, 뭐 아니면 뭐 정손 요런 물리템들은 거의 다 잘 어울리기 때문에 잘 뜨는 물리템 위주로 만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가렌도 넣어놨는데요. 가렌은 탱커 느낌이 강하지만 지금 시즌 육에서는 물리 피해도 꽤 입힐 수 있는 딜탱 느낌의 챔피언입니다. 그래서 가렌 덱이 가끔 많이 보일 거예요. 어, 그때 많이 주는 템은 인피, 뭐 피바라기, 뭐 거결 요런 거.
아니면은 뭐 거결 같은 게 안 나왔으면 뭐 덤불조끼로 탱 느낌을 조금 채워줘도 좋고요. 상대방이 마법 딜러가 많다면 용발 같은 걸 주셔도 굉장히 딜을 잘 넣어주겠죠. 자, 다음은 이 코스트짜리입니다. 첫 번째로 트리스타나인데 이 친구도 똑같아요. 물리 피해입니다. 평타도 물리딜, 스킬도 물리딜. 그래가지고 물리딜템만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래서 준다면 구인수, 거학 이 두 개는 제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 두 개는 주셨으면 좋겠고요. 또 하나를 여기에 준다면 완전 딜템이나 아니면은 피흡템이나, 피흡템이 정손으로 될 수도 있겠고요. 상대방이 방어력이 다 높다면 라위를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진짜 나는 공격력만 올리고 싶다, 주검을 주셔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물리 딜템 위주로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자이라인데요. 이 친구한테 템을 주는 일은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보통 시너지용으로 쓰는데 그나마 하나 남은 템을 준다고 했을 때는 그냥 뭐 쇼진 정도? 이 정도만 주셔도 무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퀸인데요. 이 친구한테도 템을 그렇게 잘 주는 편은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이 친구도 시너지용이라 생각하시면 되고, 이 친구도 마나통이 굉장히 높죠. 그냥 뭐 쇼진 정도만 줘도 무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은 질리언. 이 친구도 시너지용으로 많이 쓰는 친구라서 템을 완전히 다 주진 않고요. 이 친구한테도 쇼진 정도, 마나통이 다 이렇게 높죠. 그래가지고 쇼진 같은 거 하나씩만 넣어줘도 일 인분 정도는 해줄 수 있는 친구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한 마리씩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이제 이런 친구들은 좀 빨리빨리 넘기고요. 자, 그 다음은 코그모인데요. 이 친구는 스킬 썼을 때 대상 최대 체력에 비례하는 추가 마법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퍼뎀을 주는 친구죠. 그래가지고 루난이 잘 어울릴 거야 생각을 하시겠지만 적중시 효과가 없어져서 퍼뎀이 루난 그 탄환에는 안 터집니다. 루난의 설명을 읽어보시면 시즌 육를 들어와서 바뀌었습니다. 적중시 효과가 사라지고 장착시 공격력 십 증가 요런 게 생겼죠. 그래서 이 친구한테 준다면 구인수 거학, 이 친구도 이 두 개가 좀 잘 어울려요. 플러스 이 친구는 평타딜도 있겠지만 체력 비례 마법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마법 피해가 좀 더 강할 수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피바라기 같은 거보다는 정손이 피흡이 더 잘 될 확률이 높고요. 그래도 이 친구가 원거리 딜러고 저격수의 쌍발총이기 때문에 빌드업으로만 쓰신다면 뭐 주검을 주시든 뭐 루난을 주시든 뭐 피바를 주시든 상관없긴 해요. 그냥 물리 딜템을 주시면 좀 어울리는 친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탈론인데요. 이 친구는 마나가 없는 암살자예요. 패시브 효과가 있죠. 일단 인피는 암살자한테 무조건 좋고요. 이 친구가 근접 딜러고 계속 멀리서 평타를 때려야 강력해지는 친구이기 때문에 고연포를 줘서 조금 더 안정적인 딜링.
플러스 여기에 정손 같은 거 주시면 템이 좀 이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카타리나입니다. 카타리나는 마나통이 좀 적죠? 일단 마나통이 적은 친구들한테는 블루가 무조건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블루로 빌드업 하셔도 좋고요. 암살자기 때문에 인피까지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암살자 없이, 아니면 암살자 있고 인피 블루 복원을 주시고 나중에 럭스로 갈아타는 빌드업도 가능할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은 트런들인데요. 이 친구는 난동꾼이라 탱커가 될 확률이 높은데 만약 reroll deck을 해서 삼성을 찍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는 물리 딜템을 살짝 섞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근거리기 때문에 고연포 같은 것도 괜찮을 수 있고요. 뭐 공속을 빨리 늘리기 위해 구인수도 괜찮을 수 있고요. 거학 같은 것도 괜찮을 수 있고요. 이 친구한테는 마법템보다는 무조건 물리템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워익인데요. 워익도 삼성을 찍는다는 가정하에 템을 준다면 구인수에 거결에 수은 정도, 초반에 수은이 십오 초 동안 씨씨기를 막아주기 때문에 이 친구한테 굉장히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은 스웨인인데 이 친구는 보통 탱커로 많이 쓰입니다. 보통 제국에서 앞라인을 초반에 쓰거나 아니면 비전 마법사에서 앞라인을 쓰거나인데 이 친구한테는 피흡이 스킬 자체에 있어가지고 탱템을 잘 주시면은 잘 버티면서 딜을 해줄 거예요. 여기에 대천사 같은 거 넣어서 약간 그 주문력을 올려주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바인데요. 이 친구한테도 템을 거의 안 주지만 얘를 혹시 삼성을 찍고 캐리 라인으로 쓰려고 할 때는 복원, 인피 요런 걸 좀 많이 주는 편입니다. 이 친구가 나중에 자매를 섞게 되면 범위가 엄청나져서 스킬을 잘 묻혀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치명타만 터진다면 굉장히 강력한 파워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거나 마나통이 오십이기 때문에 블루 같은 걸 넣어주셔도 되고요. 조금 더 뒤에서 안정적으로 때리겠다, 고연포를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피흡을 좀 하겠다, 총검이나 정손 같은 거 넣어주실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은 삼 코짜리 갱플랭크입니다. 갱플랭크도 스킬도 물리딜, 평타도 물리딜이기 때문에 이 친구도 무조건 물리템을 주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 빌드업 플러스 나중에 좀 바꿔줄 것도 생각하면서 템을 준다면 뭐 거학, 인피, 뭐 라위, 라위 빼고 뭐 정손 뭐 요런 거 줄 수 있겠죠. 피바도 피흡을 잘 합니다. 스킬에도 피흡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 뭐 고연포를 줘서 조금 더 안정적이게 돈을 뜯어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근접 딜러한테 조금 괜찮을 만한 템은 거결. 거결은 근접 딜러한테 조금 좋다고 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은 사미라입니다. 사미라도 물리 딜러예요. 평타도 물리딜, 스킬도 물리딜. 그래가지고 이 친구한테도 그냥 물리템, 뭐 구인수, 거학, 뭐 인피, 뭐 라위, 뭐 죽검, 어 뭐야, 뭐 죽검 요런 거 물리 딜템만 주시면 됩니다. 물리템, 마법템은 비교할 수 있겠죠. 이거 읽어보기만 하셔도.
자, 그 다음은 딩거입니다. 딩거는 요들로 쓸 때 빼고는 템을 거의 안 줍니다. 거의 안 주기 때문에 요들로 쓸 때 어떤 템을 주는지 알아볼 거예요. 이게 육 요들을 쓰면 마나통이 사십이 되기 때문에 블루가 무조건 좋아요. 그럼 여기에 추가적으로 마법템을 주시면 되겠죠? 복원, 인피, 뭐 요런 거 빼고 뭐 거학, 뭐 요것도 빼고 뭐 라바돈, 뭐 대천사 요런 거 주시면 됩니다. 마법템만 주시면 되죠? 너무 쉽죠? 그리고 이 친구는 스킬을 세 번째 쓸 때마다 세 번에 다섯 발 공격을 날리기 때문에 세 번째 스킬을 빨리 쓰는 게 좋겠죠. 세 번, 여섯 번, 아홉 번 요럴 때 세지는 건데, 그러면 블루가 무조건 좋다는 소리고요. 자, 그 다음은 말자인데요. 이 친구도 삼성을 찍지 않으면 템을 안 줍니다. 그래가지고 삼성을 찍었을 때는 일단 블루가 좋아요. 이게 돌연변이가 마나 감소 효과를 받으면 블루가 더더욱 좋은데, 만약에 마나 감소 효과를 안 받았다, 그래도 블루가 괜찮습니다. 만약에 마나 감소 돌연변이 효과가 아니라 뭐 다른 거다, 그러면은 블루 대신에 그냥 쇼진을 주셔도 돼요. 일단 스킬을 많이 쓰는 게 중요하, 중요하기 때문에 요런 마나템 같은 거 하나 주시면서, 이 친구는 삼성을 찍었을 때 쓴다고 했죠. 그래가지고 모렐로 두 명씩 묻히기 때문에 또 옮겨지기 때문에 모렐로가 또 좋을 수 있고요. 여기에 거학이나 아니면 뭐 총검 같은 거를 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리산드라예요. 이 친구도 삼성을 찍는 거 아니고서는 템을 안 줍니다. 대신 이 친구는 빌드업에서 좀 좋아가지고 이성을 빨리 찍었을 때 쇼진이랑 모렐로 이 두 개를 주고 빌드업을 하잖아요. 피관리가 굉장히 잘 됩니다. 만약에 삼성을 찍어서 얘를 끝까지 캐리로 쓰고 싶다 하실 때는 뭐 모렐로 같은 거를 빼버리고 좀 딜템 같은 걸 넣어주셔도 좋겠죠. 자, 그 다음은 샤코입니다. 샤코한테 좋은 템도 굉장히 많이 있죠. 일단 뭐 인피, 암살자기 때문에 있으면 무조건 좋고요. 뭐 안정적인 딜링을 위해서 고연포를 주셔도 좋고요. 피흡을 하기 위해서 피바르기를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생존력을 보장하기 위해서 수호천사를 주셔도 좋고요. 만약에 샤코 삼성을 찍고 뭐 범죄 조직을 섞거나 아니면 증강체에서 피흡 수단을 얻었다, 그러면은 이제 피바라기 같은 걸 그냥 빼버리고 요런 템트리가 가장 조금 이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니면 여기 고연포를 빼버리고 라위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인피를 빼버리고 고연포를 넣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체력 많은 적들이 많으면 거학을 주셔도 좋고요. 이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백스인데요. 이 친구한테도 템을 세 개 정도 줄만한 친구기 때문에 일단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이 친구는 요들로 쓸 때 많이 쓰고요. 비전 마법사에서도 탱커 역할로 많이 쓰입니다. 그래가지고 보통 탱템을 많이 주고요. 뭐 덤불조끼 용발, 뭐 욕을 못 줬다 그러면은 그냥 가고일 하나로 대체를 할 수도 있겠죠.
그래가지고 이 친구한테는 탱탱 같은 거 주시면서 총검 하나를 주시면은 피흡도 혼자 잘하기 때문에 총검이랑 탱템 두 개 정도 주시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사코자리들을 볼 건데요. 딜러로 많이 쓰이는 애들은 왼쪽 애들이 되겠고, 딜러로 많이 안 쓰이는 약간 서브 느낌의 친구들은 오른쪽, 그리고 딜러로 쓸 수도 있고 탱커로 쓸 수도 있는 사이온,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는 진입니다. 진 같은 경우는 일단 요즘에는 거학을 주는 게 좀 좋습니다. 거학, 모든 딜러한테 거학 하나 정도는 있으면 무조건 좋은 딜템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거학을 하나 주시고, 이 친구는 템을 좀 유동적으로 주셔도 좋은데, 만약에 상대방 탱커에 덤물조끼 같은 게 많다 그러면은 라위 같은 거 이렇게 챙겨주셔도 좋고요. 덤물조끼가 많이 없어 그러면 인피를 주는 게 무조건 좋습니다. 그래서 보통 템을 준다면 거학 인피에 뭐 피바라기, 피흡 보장이나 아니면 피흡 보장을 요걸로 해도 되고요. 아니면 진짜 쌍거학을 줘서 체력 많은 애들을 한 방에 보내버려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씨씨기를 안 맞고 초반에 빨리 보내버리고 싶어, 수훈을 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은 피오라입니다. 이 친구는 마법템도 살짝 어울리면서 물리템도 좀 많이 어울리는 그런 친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자, 피오라 스킬을 읽어보시면 각 공격은 피오라의 공격력의 백육십 퍼센트만큼의 추가 물리 피해를 입히고 추가 고정 피해를 입히며, 저 추가 고정 피해를 입히는 거가 마법 피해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뭐 복원 인피 요런 식으로 주시는 것도 빨리 자를 수 있는 그 덱 파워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정손으로 피흡을 살짝 보장시켜 주거나 아니면 거결 같은 거 넣어서 딜과 탱을 둘 다 만들어줘도 좋고요. 그렇다고 꼭 복원을 넣어야 되나요? 그건 아닙니다. 그냥 물리템만 주셔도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뭐 거학 같은 거나 뭐 구인수나 뭐 아니면 정손이나 뭐 아니면 어 요런 것들, 요런 것들 넣어주시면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은 럭스인데요. 이 친구는 템을 세 개를 제대로 주잖아요? 그럼 진짜 세요. 그게 어떤 템이냐? 블루, 복원, 인피. 요렇게 세 개를 주시면은 그냥 셉니다. 얘는 삼신기가 조금 정해져 있는 느낌이라 요렇게 주시면 진짜 센데, 이렇게 못 만든다 그럼 블루 복원까지 주시고 라바돈을 주시거나 아니면은 뭐 거학 같은 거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은 우르곳입니다. 우르곳은 물리 딜러예요. 스킬도 물리딜, 평타도 물리딜. 그래가지고 이 친구한테도 그냥 물리 딜템 같은 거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물리 딜러들한테 템은 다 비슷비슷해요. 체력 많은 적들이 많으면 거학, 방어력이 높은 애들이 많으면 라위, 뭐 그렇지 않다면 인피. 똑같습니다. 다 이렇게 그냥 좋은 거 주시면 돼요. 상황에 맞게. 자, 그리고 요네인데요. 요네를 쓸 때는 이 친구도 물리템을 주는 게 좋아요. 그래가지고 구인수, 뭐 정손, 뭐 죽검 요런 거나 뭐 거학, 아니면 조금 더 안정적이게 수호천사. 얘가 근접 딜러다 보니까 조금 안정성이 떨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수호천사 같은 거 하나도 있으면 좋고요. 아, 추가적으로 아, 피오라 같은 경우도 수호천사가 하나 정도 있으면 좀 안정적인 느낌이 있긴 해요. 대신 딜이 조금 딸리겠죠. 그래서 결론은 요네한테도 물리템 같은 것만 주시면 된다는 소리죠. 자, 그리고 오리아나인데요. 이 친구를 캐리 라인으로 쓸 수도 있어요. 그럴 때 주는 템들은 보통 쇼진의 딜템이겠죠. 뭐 복원 인피를 주셔도 되고, 요런 게 안 나온다 그러면은 뭐 라바돈의 뭐 대천사 같은 거, 음, 요런 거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를 쓸 때는 강화술사를 보통 많이 썼기 때문에 강화술사 애들이 체력 회복을 많이 해줘요. 그래가지고 뭐 총검같이 힐을 해줄 수 있는 아이템들보다는 그냥 딜로 찍어 누르는 아이템들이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요 템이 좋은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세라핀인데요. 이 친구한테 템을 줬을 때 은근히 딜을 잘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한테 템을 준다면 약간 요런 거, 쇼진 구인수 요런 거 하나씩 주면서 한번 키워보세요. 그러니까 이걸 무조건 줘라 요런 건 아니고요. 템이 요런 게 남았을 때 세라핀이 있다면 줘보세요. 그러면은 꽤 일 인분 이상, 이 인분 정도, 이 인분 이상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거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온이죠. 탱템은 설명 안 할게요. 탱템은 그냥 아무거나 뜨는 거 주면 되니까 딜러로 쓸 때 어떤 템을 주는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많이 쓰는 템이 복원 인피예요. 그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힐템을 많이 주는데 정손이나 총검 요 두 개를 많이 줍니다. 그리고 피흡템을 못 만든다. 보통 삼, 사 교계를 받고 피흡을 만들어주고 뭐 딜템 하나를 더 주거나 뭐 아니면은 딜탱이니까 거결 같은 것도 괜찮을 수가 있겠죠. 자, 일단 첫 번째부터 설명드릴게요. 카이사, 이 친구는 물리딜이 아니라 마법딜이에요. 그래서 마법사한테 무조건 좋은 템들이 있죠. 뭐 복원인피 요거나 아니면 거학같이 물리 마법 상관없이 쓰이는 템 요런 거 주셔도 되고요. 뭐 라바돈, 뭐 대천사 요런 거 다 좋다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친구의 마나통이 좀 높기 때문에 이 친구는 스킬을 많이 쓸수록 좋은 챔피언이다 보니까 쇼진 같은 것도 괜찮을 수가 있다. 그리고 쇼진 같은 걸 넣었을 때는 딜템이 필요하겠죠. 그럼 딜템 같은 거 그냥 요렇게 요렇게 두 개씩만 넣어줘도 충분히 캐리를 할 수가 있을 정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은 빅토르입니다. 빅토르도 마나통이 굉장히 높아요. 그리고 마법딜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친구한테 템을 줄 때도 쇼진 같은 거 하나 있으면 좋고요. 나머지는 딜템 쪽으로 맞춰주시면 이 친구가 아무래도 오코 이성이다 보니까 데미지가 엄청나요. 그래가지고 인피 복원 쇼진을 주고 궁 한 번만 돌리게 한다? 적들은, 딜러들은 아마 거의 진짜 다 죽을걸요?
그 정도로 좋기 때문에 딜템 같은 거, 쇼진에 딜템 같은 거 넣어주시면 되고, 쇼진이 없다면은 궁을 좀 늦게 쓰긴 하는데 뭐 없으면 없는 대로 뭐 그냥 딜템 같은 거만 주셔도 상관없겠죠. 궁 한 번만 돌릴 수 있다면. 자, 그 다음은 제이스입니다. 이 친구는 앞에 일, 이 열에 놓으면은 근접이 되고요. 뒤에 삼, 사 열에 놓으면 원거리가 됩니다. 하지만 앞에 놓든 뒤에 놓든 평타나 스킬이 둘 다 물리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물리 딜템을 일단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이 친구한테도 뭐 거학, 인피, 뭐 라위 요런 게 있으면 좋겠죠. 대신 이 친구는 앞열에 놨을 때는 혼자 방마저를 깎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라위 같은 건 필요 없고요. 차라리 앞에 놓을 때는 뒤에 딜러가 있을 때 앞에 놓는 게 좋습니다. 뒤에 딜러들이 충분하다 앞에 두고 그냥 탱커로 써도 돼요. 이 친구는 탱커 능력도 좋기 때문에 탱커로 쓰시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 징크스입니다. 이 친구는 마법딜도 있고 뭐 물리딜도 있고 둘 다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뭐 템이 복원인피로 빌드업 했다면 그냥 그대로 주셔도 됩니다. 뭐 이렇게 그대로 주셔도 되고, 아니면은 물리템으로 빌드업 했다 그냥 물리템만 주셔도 돼요. 뭐 이런 식으로 물리템만 주셔도 되기 때문에 그냥 빌드업한 템이 징크스한테 어울린다 싶으면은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통 징크스는 적진으로 혼자 날아가기 때문에 수호천사로 한번 살아나는 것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제가 마법딜도 있다고 해서 뭐 라바돈에 뭐 대천사 줘야지 요런, 요런 건 아닙니다. 마법템을 섞을 거라면 그냥 복원 인피 요거에서 끝내는 게 가장 좋아요. 물리딜, 물리딜도 되고 마법딜도 되는 복원 인피 요걸로 주시는 게 마법딜로 갈 때 굉장히 좋고, 이 복원 인피가 아니라면 마법템은 안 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 다음은 유미인데요. 이 친구한테 템을 줘본 적이 없어요. 템 준 기억이 없습니다. 이 친구는 그냥 완전 서포터죠. 그냥 템 안 줄게요. 자, 그 다음은 아칼리입니다. 아칼리도 마나통이 사십이에요. 이러면 무조건 블루는 있으면 좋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암살자이기 때문에 인피도 좋다. 그리고 이 친구는 평타딜보다는 스킬딜로 딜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마법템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뭐 라바돈을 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정손으로 피흡을 같이 해주면서 해도 되고요. 아니면은 체력 많은 적들이 좀 많다, 거학을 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블루를 무조건 줄 필요는 없습니다. 마나통이 적은데 그래도 좀 맞으면서 스킬을 빨리 잘 쓰면서 잘 달아나기 때문에 어그로, 어그로가 잘 풀려요. 그래가지고 그냥 요런 식으로 주셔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은 탐켄치인데요. 이 친구는 그냥 탱커예요. 탱커. 탱커지만 마법템이 남는다면 주셔도 은근히 괜찮은 친구. 왜냐면 이 친구가 상대방을 먹었을 때 그 상대방이 죽으면은 템이나 돈을 뱉기 때문에 그게 좋기 때문에 딜템 남았을 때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웬만하면 탱커로 키우면서 상대 앞라인 까다로운 적들을 먹어주거나 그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자, 그 다음은 갈리오인데요. 이 친구는 스킬을 썼을 때 가장 큰 정무리를 강타하기 때문에 좀 적이 많이 몰려있는 중앙으로 가겠죠. 그러면은 얼심이나 뭐 이온 같은 게 괜찮을 확률이 좀 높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친구는 인피를 주시면은 갈리오가 치명타를 입힐 때마다 지면을 강타해 대상 근처에 있는 적에게 백의 추가 마법 피해를 입혀요. 근데 이게 삼성이 되잖아요. 평타 한 방에 이천의 광역딜입니다. 제가 오코 삼성 갈리오 인피를 주고 써봤는데 진짜 좋으니까 혹시 삼성이 된다면 인피를 무조건 주세요. 인피가 필수입니다. 이 인피 갈리오는 뽕맛이 좋다 보니까 제가 이제 댓글에 갈리오 그 링크를 달아놓을 테니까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대신 이성의 인피를 주고 쓰셔도 되는데 남는 템일 때만 넣어주세요. 남는 템일 때만. 자, 이렇게 시즌 육 딜러 위주의 아이템 분배를 좀 알아봤고요. 혹시나 추가적으로 제가 설명하지 않은 챔피언들 아이템이 궁금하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할 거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이랑 좋아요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